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매일 기도 시간, 이제 하나님 말씀을 구약성경 레위기서 일 장 십 절 말씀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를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십 절 말씀부터 오늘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합독합니다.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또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부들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아멘, 아멘, 아멘. 아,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소 또는 양, 염소 또는 비둘기가 되었던 반드시 그것은 회막, 회막문 앞으로 자발적으로 가져와야만 했습니다. 자기 발로 와서야만 했었죠. 아, 이 짐승을 들 때의 성경은 아무리 빨리 태어났어도 태어난 지 팔 일 이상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였는데, 이는 팔 일 이상을 키워보고 하나님 앞에 최상의 것으로 드린다는 그런 유대인들의 생각, 그 생각과도 무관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성도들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함이 옳습니다. 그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최상의 제물, 예물은 어, 예물을 드리는 제례, 제례자, 바로 그 자신과 동일시 되었기 때문입니다. 최상의 것을 드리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 고백으로서 바로 최상의 것을 드리고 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 참 큰 교훈을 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 예배할 때, 예물을 드릴 때 최상의 것으로 드려야 합니다. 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하는 마음, 그 심정으로 귀한 것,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아, 이렇게 하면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입니다. 안수, hands on, 왜 손을 얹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물과 내가 하나가 된다라는 그런 일치를 이루는 그런 의식, 거룩한 의식이었습니다. Identify 였지요. 동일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안수할 때, 제물에게 안수할 때 바로 제례자에게 있었던 모든 허물, 모든 죄가 짐승에게 넘어가고 전가되고, 그리고 그의 희생, 헌신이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제물을 드릴 때, 속건제와 또 속죄제를 드릴 때 특별히, 그래서 안수할 때에는, 손을 얹어 기도할 때는 자신의 죄에 대해서 애통하게 되고 비통하여야 하고 회개하며, 또 화목제물과 감사제물을 드릴 때와는 어, 좀 차이가 있기도 한데, 그런 제물을 드릴 때는 특별히 화평의 고백을 하여야만 하였습니다.
안수할 때에는 힘껏 힘을 다해서 온몸을 기대듯이 그렇게 안수를 해야만 했습니다. 힘을 다하여 안수했어야만 했지요. 오늘 우리들도 이처럼 예배드릴 때에, 헌신할 때에 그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힘껏 우리 자신을 드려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가르쳤습니까? 온 마음을 다하고 그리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예배도 우리의 목숨을 걸고 생명을 다해 그리고 드려야 합니다. 헌신, 헌금, 충성 모든 것을 할 때에도 힘을 다하고 우리의 정성을 다하고 또 생명까지라도 다해서 할 것인데, 아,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그렇게 키웠던 애지중지했던 소나 양이라 할지라도 제물을 드릴 때에는 인정사정 살피지 않고 칼로 각을 떠서 따버리는 것이죠. 생명을 다해버리는 것입니다. 결코 절대로 제물을 불쌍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마치 자신이 지금 죽어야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 그런 각오로 목을 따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먼 훗날 그리고 먼 훗날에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자기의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매정하게 잔인하게 죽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얼마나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비참하게 죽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내버려 두셨습니까? 우리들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내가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도 오늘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그런 제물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위해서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내 정과 욕심이, 내 자아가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날마다 죽는 연습, 그런 경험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 나의 정욕, 나의 옛 소욕 등 모든 것이 죽어야만 합니다. 날마다 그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